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증상과 감염 추세, 손 씻기와 사회적 거리두기를 비롯한 예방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이천십구 년 십이월 중국 우한에서 처음 발생한 이후 중국 전역과 전 세계로 확산된 새로운 유형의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한 호흡기 감염 질환입니다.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십구는 감염자의 비말이 호흡기나 눈, 코, 입의 점막으로 침투될 때 전염됩니다. 전염되면 약 이 일에서 십사 일의 잠복기를 거친 뒤 발열 및 기침이나 호흡곤란 등의 호흡기 증상, 폐렴이 주 증상으로 나타나지만 무증상 감염 사례도 드물게 나오고 있습니다. 전염에 대해 더욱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십구, 소위 코로나십구는 감염자의 비말이 호흡기나 눈, 코, 입의 점막으로 침투될 때 전염됩니다. 여기서 비말 감염은 감염자가 기침, 재채기를 할 때 침 등의 작은 물방울에 바이러스 세균이 섞여 나와 타인에게 감염되는 것으로 통상 이동거리는 이 미터로 알려져 있습니다. 눈의 경우 환자의 침 등이 눈에 직접 들어가거나 바이러스에 오염된 손으로 눈을 비비면 눈을 통해 전염될 수 있습니다. 여기에 중국 당국은 이월 십구일 공기 중에 떠있는 고체 또는 액체 미립자, 즉 에어로졸에 의한 코로나십구의 전파 가능성을 처음 인정한 바 있습니다. 지역 국가별 확진자 수는 다음과 같습니다. 이백만 명의 감염자 수를 보유한 미국을 선두로 브라질, 러시아, 인도, 영국, 페루, 스페인, 칠레, 이탈리아, 이란이 십 위권 국가입니다. 대한민국 코로나 감염 추이를 나타내는 그래프입니다. 한국에서는 일월 구일 첫 확진자로 시작하여 이월 이십일일에는 오천 명에 달하는 누적 확진자가 기록되었습니다.
이에 정부 차원에서 위기경보 심각 단계를 발표했으며 다음과 같은 예방수칙들을 공포하였습니다. 첫째, 비누를 이용하여 물에 삼십 초 이상 꼼꼼히 자주 손 씻기. 평소 손 씻기를 생활화하세요. 외출 후나 사람이 많이 모이는 장소를 다녀오신 후에는 반드시 손을 씻으세요. 기침이나 재채기 후에는 꼭 손을 씻으세요. 둘, 기침 등 호흡기 증상이 있을 경우 반드시 기침 예절을 준수하세요. 특히 의료기관 방문 시 마스크를 착용하세요. 사람이 많이 모이는 장소 등을 방문할 때에는 마스크를 착용하세요. 마스크가 없으면 기침이나 재채기 할 때 옷소매로 입과 코를 가리세요. 셋째, 눈, 코, 입 만지지 않기. 넷째, 중국 여행 후 십사 일 이내 발열 또는 호흡기 증상, 폐렴이 발생할 경우 보건소, 콜센터, 지역번호 일이공 또는 일삼삼구로 문의하세요. 선별진료소에서 우선 진료를 받으세요. 의료진에게 반드시 해외여행력 알리세요. 다음은 생활 속 거리두기에 대한 정보입니다. 첫째, 열이 나거나 기침, 가래, 근육통, 코막힘 등 호흡기 증상이 있으면 집에 머물며 삼, 사일간 쉬어야 합니다. 코로나는 증상이 가벼운 초기에도 전염될 수 있기 때문에 증상이 있을 때 다른 사람과의 접촉을 줄이면 코로나 바이러스의 전파 가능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두 팔 간격으로 충분한 간격을 둡니다. 일상생활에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이 미터 거리, 아무리 좁아도 일 미터 이상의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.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는 가능한 한 자리씩 띄어앉고 불가피하게 자리가 붙어 있는 경우라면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세요.
오랜만에 만나는 반가운 사람이라도 악수와 포옹 대신에 눈 인사로 대신해 주세요. 세 번째, 손을 자주 꼼꼼히 씻고 기침할 때 옷소매로 가립니다. 씻지 않은 손으로 얼굴을 만지지 않기 위해 자주 흐르는 물에 비누로 삼십 초 이상 손을 씻거나 손 소독제를 이용해 손을 깨끗이 해주세요. 기침 예절을 지켜 침방울이 튀지 않도록 늘 주의해주세요. 네 번째, 매일 두 번 이상 환기하고 주기적으로 소독합니다. 자연 환기가 가능한 경우 창문을 상시 열어두시고 상시 열지 못하는 경우 매일 이 회 이상 주기적으로 환기해주세요. 소독제 티슈, 알코올, 치아염소 나트륨을 이용해 손이 자주 닿는 공간을 주 일 회 이상 소독해주세요. 다섯째, 거리는 멀어져도 마음은 가까이 합니다. 대면 모임은 최소화하고 대면 모임 대신 가까운 사람들과 자주 통화나 영상을 통해 마음으로 함께할 기회를 만듭니다. 다음으로 올바른 손 씻기 육 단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충분히 비누 거품을 내준 뒤 손바닥을 깨끗이 닦아줍니다. 다음으로 손등과 손가락 사이를 닦아주면 되는데요. 어, 무엇보다 손가락 사이사이를 꼼꼼히 닦고 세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다음으로 두 손을 모아서 손끝과 손톱을 닦아주어야 합니다. 손톱과 손끝에 낀 이물질과 세균을 제거해주는 것인데요. 이 과정을 삼십 초 이상 유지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엄지손가락과 손톱 밑을 깨끗이 씻어주는 것으로 올바른 손 씻기 육 단계가 완성됩니다. 지금까지 코로나 바이러스와 예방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. 이 영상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코로나 예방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